서해에서 주로 잡히는 실치는 뛰어난 맛과 영양으로 봄철 별미로 자리 잡았죠. 요즘 당진 앞바다에는 제철 맞은 설, 실치 조업이 한창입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이 터오르는 새벽, 당진 장고항 앞바다. 어선에서 그물을 건져 올릴 때마다 무언가 수북이 담겨 있습니다. 베도라치의 치어로 몸 전체가 길고 투명해 마치 실처럼 보이는 실치입니다. 일월 알에서 나온 실치는 연안에서 이, 삼 개월 자라다 다시 깊은 바다로 가기 때문에 조업은 삼월 말에서 오월 중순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실치가 일찍 나오고 있고 또 잡히는 양도 더 많아서 하루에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잡히고 있습니다.
실치 조업이 활기를 띠며 당진 장고항에도 모처럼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매년 열리던 실치 축제는 취소됐지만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밀려드는 택배 주문까지 모처럼 대목을 만났습니다.
코로나 때는 비대면으로 못 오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관계없으니까 보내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보내서 자기들이 먹고 또 그 사람한테 연결 연결해가지고 계속 혼자 이렇게 다리가 나아지다 보니까는 요즘은 엄청 많아졌어요, 택배가.
실치는 칼슘이 멸치의 스무 배에 달하는 데다 특유의 감칠맛 덕분에 신선한 회 무침이나 실치전, 실치국 등 다양한 요리로 사랑받는 당진의 대표 맛 가운데 하나입니다. 봄철 입맛을 돋우는 실치가 전국 미식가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요즘 당진 장고항에는 제철을 맞은 실치회, 이걸 맛보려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모처럼 매출이 늘어서 좋긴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민감한 시기인 만큼 직접 방문보다는 택배 활용을 바라고 있습니다. 보도에 서용준 기자입니다.
이른 새벽 실치잡이 배 한 척이 바다로 향합니다. 미리 설치한 그물을 끌어올리자 하얀 실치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상자는 어느새 팔딱팔딱 뛰는 실치들로 가득 찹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일찍 잡히기 시작했고 어획량도 늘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실치가 일찍 나오고 있고 또 잡히는 양도 더 많아서 하루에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잡히고 있습니다.
베도라치의 치어인 실치는 말려서 뱅어포로 많이 먹습니다. 하지만 일 년 중 이맘때만 뼈가 연해 회로 먹을 수 있고 이 시기가 지나면 뼈가 억세져 회로는 먹기 어려워집니다. 이 때문에 요즘 당진 장고항 일대 식당에는 실치 맛을 보려는 관광객들 발길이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아니면 또 다른 데가 나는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고항에 해마다 그러고 먹는 거예요.
그러나 당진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상인들도 모처럼 매출이 늘어 반갑긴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해 방문 대신 택배 서비스 활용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좀 오셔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오시면 좀 이제 염려되는 부분도 많고 서로가 조심해야 할 단계라 이제 택배를 많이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진시는 방문객이 늘면서 발열검사 장비를 설치하고 방명록 작성과 마스크 착용 확인 등 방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